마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잠깐만 방심하면 이런 제품들이 6월 넷째 주 편의점 제품 지금 리뷰합니다. 세븐일레븐 숙성회. 세븐일레븐에서 4종류가 나왔는데요. 광어, 연어, 문어, 홍어가 나왔는데 회는 뭐 언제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데요. 문제는 가격과 양이죠. 광어에 9,900원, 연어에 8,900원, 둘 다 70g. 여기까지가 회가 있을 줄 알았는데 열어보면 페이크다. 초장, 간장 들어있어요. 편의점 회 먹어도 괜찮을까 생각하시는 분 계실 텐데요. 내포장이라고 돼 있죠. 내포장은 이 안에 가스를 주입해서 보존을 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집에서 도마에다 칼로 썰어서 먹는 것보다는 더 위생적일 수 있다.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광어회, 비행기 타고 온 연어, horseradish 소스가 필요 이상으로 많은데 이거 마요네즈 소스라고 보면 되겠어요. 와사비도 있고. 광어회 먼저 먹겠습니다. 숙성회는 쫄깃함 없죠. 숙성회는 좀 찰진데 찰진감도 좀 없습니다. 조금 좀 퍽퍽한 느낌. 하나 더 먹어볼게요. 몸통 쪽으로. 쫀득함은 없고 푸석푸석한데요. 한 가지 좋은 점은 숙성회 특유의 감칠맛이 좋습니다. 미원 뿌린 것처럼 감칠맛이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연어. 맛있네요. 연어는 숙성이고 뭐고 없어요. 어차피 비행기 타고 오는 거기 때문에 마트에서 사는 거나 지금 이걸 먹는 거나 거의 비슷합니다. 맛있는데 양이 적은 게 아쉽습니다. 광어회 비린맛 없어요. 쫀득쫀득한 맛도 없어요. 푸석푸석합니다. 좀 아쉬워요. 연어는 연어, 생연어 맛 그대로 괜찮아요. 정말 아쉬울 때는 급한 불 끄기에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CU 종가 김치 한상정식 도시락. 파김치, 배추김치, 열무김치에서 종갓집 김치 한상 도시락을 차려줬는데요. 돼지 불고기도 있어요. 뒷다리긴 하지만 국내산, 중량은 380g. 김치 맛있겠죠? 상무님 파김치 선도 어떤지 봐주세요. 파김치는 생김치예요. 신선합니다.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 배추김치. 편의점 도시락 김치에서 이렇게 젓갈맛이 강한 것도 처음이네요. 오, 김장김치 같다. 열무김치. 좀 싱거워서 익으면 맛있을 김치긴 한데요. 생으로 먹어도 괜찮은데요. 불고기, 고기가 많이 들어있지는 않습니다. 달달한 불고기. 파김치. 김치는 양념이 좀 가볍게 올라가고요. 겉절이나 샐러드 같은 느낌도 있지만 김치는 김치 맞습니다. 맛있어요. 고스란 밥에 김치 맛있고요. 김치, 불고기, 밥, 한국인의 밥상 딱 좋습니다. 가격 5,500원은 여러분께서 판단하세요. 샐러딩 타코 샐러드, 고급 샐러드 뭐 이런 컨셉인 것 같아요. 멕시코식 샐러드라고 보시면 돼요. 채소, 타코, 할라피뇨, 고기.
갑자기 무슨 생각이 나냐면요, 이거 샐러드라는 게 다 이렇게 섞어서 먹다 보면 그런 거죠. 그거 소스 먹어가지고 또 흔들어야 되는데, 소스는 오일 드레싱, 바질 향 나는 드레싱, 요런 비주얼이 됐습니다. 또띠아 pulled pork가 들어있다는데 pulled pork 어딨냐? 아, 여기 있다. 고기 구워서 쫙쫙 찢어 놓은 거죠. 멕시칸 타코예요. 맛은 그대로 납니다. 또띠아를 잘라서 숟가락으로 퍼먹어요. 타코 샐러드 이름 그대로네. 고기 좀 모아볼게요. 영혼까지 끌어 모으면 고기가 이거보다 좀 더 있는데요. 뭐 이런 스타일로. 타코 샐러드 맛도 괜찮고 말 그대로 타코를 샐러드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가격이 6,600원이라서 좀 비싸다는 느낌이 듭니다. 뭐 맛은 괜찮습니다. 다이어트 하시거나 가볍게 드실 분들은 좋은 맛이야, 건강한 맛이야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pulled pork는 조금 들어갔다. GS25 티아시아 치킨 마크니 커리. 티아시아 소스 아시잖아요. 태국 왕실의 레시피를 대중적으로 만들었다는 그런 컨셉인데요. 광고도 재밌잖아요. 전지현 씨 나오는 거.
맨날 태국 갈 순 없잖아. 맨날 인도 갈 순 없잖아.
광고 한번 찾아보세요. 재밌어. 가볍게 먹을 수 있도록 만든 커리 도시락. 안심 뚜껑에 1분 30초. 왠지 손으로 먹고 싶다. 손 댈 것 같고요. 이제 닭고기 볼인데 튀김옷이 더 많은 것 같고요. 소스를 밥에다가 쏙쏙 해서 이런 느낌으로 칼에다가 물엿을 때려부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치킨볼. 튀김옷이 생각보다는 적어요. 닭고기가 많아요. 동남아 쪽이니까 태국 닭이겠죠. 닭고기는 쌈바! 할라피뇨. 가격 저렴하고 소스 맛있어요. 그런데 다 먹고 나면 너무 좀 단맛이 강하지 않을까. 김치 엄청 땡길 것 같아요. 단맛 강하고 크리미한 카레 좋아하시는 분은 확실히 이국적인 맛도 있고 괜찮습니다. 넷플릭스 2종 두둥. 이 넷플릭스 써 있어서 뭐 쿠폰이라도 주는 줄 알았는데요. 그런 거 없고요. 그냥 팝콘과 핫도그, 넷플릭스 영화 볼 때 먹기 좋다. 넷플릭스 영화를 집에서 보잖아요. 굳이 핫도그가 아니라도 우리 냉장고에는 먹을 게 많잖아요. 그리고 팝콘 같은 경우는 2,000원짜리 전자레인지에다 넣으면 바로 튀겨지는 뜨끈뜨끈한 팝콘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 캐러멜 팝콘이 아니라서 그런가? 먹어볼게요. 그러면 전자레인지 30초. 테이준 핫소스. 테이준이 아니라 테이준이에요. 가수 테이씨가 만든 건가 해서 봤는데 아니에요. 오징어 먹물빵에 소세지, 소스, 소세지 퀄리티가 궁금하다, 그죠? 그동안 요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가득 들어있는 인간 사료입니다. 페이크다. 이만큼이에요. 양은 이만큼. 예, 질소도 같이 들어있어요.
캐러멜 냄새 맛있게 납니다. 흑당 버블티에 흑당 냄새도 나고 버터하고 캐러멜하고 섞은 것 같아요. 엄청 뜨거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소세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중요하지. 소세지가 이런 느낌인데 넷플릭스 사이트는 미국인데 소세지가 미국이 아니네. 너무 현지화됐는데. 소스는 미트 칠리 소스 맛인데 고기 대신에 옥수수 콘이 들어갔습니다. 고기 민치가 씹혀야 되는데 옥수수가 씹혀요. 커민 향도 나고. 슬슬 표정에서 빡친 게 보임. 빡칠 게 뭐 있어요? 빡칠 게 뭐 있어요? 핫도그는 영화가 웬만큼 재밌지 않고서는 만족하기 힘들 것 같아요. 자, 팝콘 너무 평범할 것 같아요. 팝콘이 팝콘 맛이지 뭐. 눈 감고 여기가 영화관이다 영화관이다 생각했는데요. 영화관에서 먹던 그 팝콘 맛은 아니에요. 조금 덜 맛있는 느낌? 크기도 좀 작고 여러분들이 다 아는 그 맛이고요. 뭐 별다를 건 없어요. 영화관 들어갈 때 6,500원이라면 정말 싼데요. 집에서 먹는다고 생각하면은 그렇게 싼 느낌은 아니에요. 왜냐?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리면은 맛있는 팝콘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전자레인지 팝콘은 이렇게 캐러멜 팝콘은 아니잖아요. 캐러멜 팝콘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드시고, 고소한 버터 맛이나 달콤한 맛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전자레인지용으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BTS 페스타 찐 오리지널 비프버거. 찐 오리지널 비프니까 고기가 얼만큼 들어있을까요? 100% 소고기 패티인데 전체 양 중에서 32%가 패티다. 괜찮죠? 전자레인지에다가 40초. 고기 괜찮죠? 버거킹 신제품 리뷰입니다. 페이크다. <laughs> 버거킹 와퍼 주니어하고 맛이 참 비슷합니다. 그런데 버거킹 와퍼 주니어는 패티를 불에 구웠으면 요건 패티를 삶았어. <laughs> 불향, 기름향이 별로 없어요. 그거 말고는 와퍼 주니어하고 되게 닮았어요. 그럼 와퍼 주니어를 먹지. 굉장히 건강한 맛입니다. 불향이 없어서 엄청 담백합니다. 버거킹 와퍼 주니어 웰빙 버전 참 비슷해요. 간편 양꼬치 2종 오리지널 찌란 맛. 양념이 좀 더 돼 있는데요. 여기 찌란이 또 있어요. 7,900원. 가격 좀 비싼데 2+1 꼬치 4개씩. 양고기 원산지는 호주. 숯불 냄새 나나요? 안 납니다. 그냥 양꼬치 냄새가 나요. 직화로 구운 양꼬치처럼 그 고소한 냄새가 나진 않고 살짝 좀 삶아졌어요. 양고기 수육에서 나는 냄새가 나요. 오리지널. 맛있는 양고기 냄새, 양기름 냄새 나고요. 구이와 수육의 중간 정도 맛. 굳이 찌란을 찍지 않아도 될 만큼 간을 좀 세게 했어요. 찌란 맛. 찌란 향이 입혀져서 양고기 냄새는 안 나요. 그냥 찌란 냄새만 납니다. 이 역시 구이와 수육의 중간 맛.
오리지널 스프에 찍어서 퍽퍽퍽. 양고기는 찌란 찍어야 돼. 양고기의 퀄리티를 느끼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오리지널은 좀 아쉬워요. 무조건 찌란 찍어야 돼요. 제가 이 제품을 산다면 2+1이잖아요. 오리지널 하나에다가 찌란맛 두 개를 고르고 이 찌란을 찍어서 먹겠습니다. 이거 역시 아쉬울 땐 괜찮다. 구이와 수육의 중간 애매하다. 6월 넷째 주 신제품, 특이한 제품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괜찮거나 추천할 만한 제품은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좀 애매합니다. 그래도 하나 꼽자면 종가 김치 한상 정식 도시락. 김치 맛있어요. 저는 다음 주에 신제품 가지고 다시 오겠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